안녕하세요. 지난번 Oxford Read and Discover ORD 시리즈 소개 영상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ORD 레벨 일에 해당되는 책의 구성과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리딩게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p-book 컨텐츠 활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책들이 ORD 레벨 일에 해당되는 책들인데요. 일단 책의 겉표지부터 쭉 살펴보면 선명하고 생생한 실사들이 각 페이지마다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의 시각을 자극해 스토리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. 그럼 이제 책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책의 첫 페이지를 보면 컨텐츠, 목차 부분이 나오고 목차를 쭉 훑어보면서 아이들이 책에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미리 상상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Introduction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아이들이 책을 본격적으로 읽기 전에 책의 주제에 대해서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는 단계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선행 지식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고 호기심을 유발시키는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. 지금 보시는 사진들에 나오는 동물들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셔도 되고요. 아니면 사진에는 나오지는 않더라도 아이가 좋아하는 동물이나 동물원에 전에 갔었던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유도해 보는 것도 좋겠네요. 그리고 이제 챕터별로 본문 내용들이 나오는데 ORD 일 레벨 책들의 경우 각 챕터당 한 페이지로 내용이 길지 않아서 아이들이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분량이에요. 그리고 책을 읽다 보면 Discover이라고 되어 있는 코너가 나오는데 여기에 책 주제와 관련된 간단한 토막 상식이 나와요. 이렇게 몰랐던 재미있는 사실들이 토막 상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아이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겠죠. 책의 마지막 부분에는 activity와 프로젝트 그리고 그림 단어 사전 페이지가 수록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간단한 reading과 writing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.
자, 그럼 이제 독서가 끝난 후에 아이들이 리딩게이트 학습 컨텐츠 독후 활동이죠. 이 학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현재 보시는 화면이 태블릿 PC 리딩게이트 앱 첫 화면인데요. 보시게 되면 e-book, p-book, 컬렉션 총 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고요. 저희는 일단 p-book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p-book으로 들어가셔서 아이가 학습한 책의 레벨을 찾아서 레벨로 들어간 후에 학습한 컨텐츠를 찾는 방법도 있으세요. 근데 저희가 현재 지금 제공하고 있는 리딩게이트 p-book 컨텐츠의 양이 워낙 많아서 한 번에 찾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저희는 일단 컬렉션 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컬렉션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책을 시리즈별로 다 묶어 놓았기 때문에 아이가 학습한 책을 한 번에 찾는데 훨씬 더 쉬우실 수가 있어요. 이쪽에 보시게 되면 Oxford Read and Discover 나오네요. 요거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현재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ORD 총 오십오 권의 학습 컨텐츠가 나오게 되고요. 여기에서 아이가 학습한 책을 골라서 들어가시면 스타트 버튼이 떠요. 요거를 바로 누르시면 저희가 현재 리딩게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학습 컨텐츠 어, 문제들이죠. 문제들을 아이들이 풀 수 있게 나옵니다.
현재 리딩게이트의 p-book 학습 컨텐츠는 총 다섯 단계, Reading Comprehension, Vocabulary, Summary 또는 True or False, Cloze Test, 그리고 Writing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단계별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의 문제들이 나와서 아이들이 보다 체계적으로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활용하면서 지식을 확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독후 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 독후 활동으로 리딩게이트에서 제공하는 graphic organizer를 활용하여 책의 내용을 시각적으로 구조화하는 연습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소개해드린 ORD 책의 경우 사실과 정보를 바탕으로 한 넌픽션 스토리 책이므로 케이더블유엘 차트를 활용해서 사전 지식과 책에서 배운 새로운 지식을 접목시킬 수 있도록 유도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Oxford Read and Discover ORD 시리즈 책의 구성과 리딩게이트 p-book 학습 컨텐츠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저희 리딩게이트 공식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학습 가이드, graphic organizer의 활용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께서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학습 가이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